네, 오후장을 녹여줄 달달한 십 분 전략 챙겨보는 시간이죠. 이 시간 엠티엔더블유 이달의 어드바이저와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 약간 미미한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위원님과 함께 든든하게 오전, 오후장 전략 세우러 떠나볼게요. 확인하고 가시죠. 네, 오늘의 달달한 포인트는 은행 위기에도 꺾이지 않는 에이아이입니다. 자, 간밤 고용 지표도 긍정적으로 나왔고 연준의 베이지북도 공개가 됐는데요. 올해 미국 경제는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지만 상업용 부동산 리스크에 대해서는 우려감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의 질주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시장 흐름 속에서 어떤 전략을 세워봐야 할까요?
네, 전일 뉴욕 증시 상황부터 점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일 미국 시장에서 발표된 고용 지표들은 전반적으로 인플레이션에 우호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이디피 민간고용 보고서에서는, 민간고용 보고서에서는 민간고용이 십사만 건으로 지난달 십일만 건보다 많았지만 시장 컨센서스인 십오만 개보다는 적은 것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어, 사실 월가에서는 에이디피 민간고용 보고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작년 내내 봐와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주 그 금요일 발표된 노동부의 에, 공식 고용 보고서와의 편차가 크기 때문입니다. 자, 판테온 매크로에서는 우리는 에이디피 민간 고용 수치를 무시하기를 권고한다라고 밝히기까지 했는데요. 자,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에 이어서 발표된 노동부의 구인이직 보고서에는 어, 채용 권고 건수가 지난달보다 이만 육백 건 감소한 팔백팔십육만 삼천 명으로 조사가 되면서 시장 컨센서스에 거의 부합하는 것으로 발표가 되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에 가장 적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세부 지표들은 더욱 긍정적이었습니다. 아, 채용이 십만 건 줄어들었고요. 자발적 퇴직은 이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나면서 어, 팬데믹 이전보다 낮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자발적 퇴직은 주로 연봉을 높여서 이직할 때 나타나기 때문에 현재 노동자들이 높은 임금보다는 고용 안정을 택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용지표가 적당한 경기 둔화와 또 물가 둔화를 나타내자 채권금리는 하락세를 이어갔고요. 또 파월 연준 의장의 증언 또한 특별한 것이 없이 지나가자 시장은 상승하기 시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러나 언제나 아, 돌발 변수는 있기 마련이죠. 또다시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가 등장을 했습니다. 아, 전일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는 손실을 메우기 위해서 증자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 시간 만에 사십 퍼센트가 넘게 급락을 하면서 거래 정지까지 들어갔고요.
또 리버티 스트레지 캐피탈 등으로부터 십억 달러를 조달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거래가 재개되고 다시 칠 퍼센트대 상승세로 돌아서는 정말 전무후무한 변동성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자, 결국에 완만한 경기 둔화 신호로 상승하던 시장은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로 인해서 상승분을 일부 반납했고요. 또 기분 좋은 상승세를 이어가던 뉴욕 삼 대 지수 어, 다우존스는 각보합권, 예, 강보합권, 그리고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소폭 상승하는 마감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국내 지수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예, 전일 뉴욕 증시 상승 마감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는 외국인들의 매도세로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양시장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출회가 되고 있고요. 코스피에서는 기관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어, 하지만 외국인의 매도세를 감당해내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또 양시장 이 차 전지 섹터가 강세 흐름을 나타내면서 지수를 방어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특히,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장중 한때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기염을 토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나 최근에 강세 흐름을 나타냈던 제약바이오 섹터와 또 기업 value 프로그램 관련 섹터에서 조정이 나오면서 지수의 발목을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금일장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신다라면 코스피 지수를 견인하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금일장 테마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인터배터리 이공이사에서 원통형 배터리와 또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양산 계획을 밝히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먼저 차트를 보신다라면 대장인 자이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장인 자이글이 상한가에 안착한 가운데 미래컴퍼니 그리고 상신 이디피와 같은 원통형 배터리나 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테마를 형성하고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테마의 강도가 조금 약해지기는 했지만 반도체 관련주들 또한 계속해서 테마의 연속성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은 제이엠비가 신규 상장주죠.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요. 어, 그들을 따라서 엑시콘 상한가 터치하고 밀리는 모습이지만 양봉이고요. 그리고 메이크 머티리얼, 네오셈과 같은 일부 반도체 관련주들 또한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 대형주들에서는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에이에이씨알 기대감을 등에 업은 일부 관련주들이 오늘도 제약바이오 섹터의 연속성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에이비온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요. 그리고 티엔알 바이오팩도 상한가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그 뒤를 따라서 에스씨엠 생명과학 보실 수가 있고요. 큐라티스, 펩트론과 같은 일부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테마를 형성하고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오엘이디 관련주 보실 수가 있죠. 참 엔지니어링 상한가 터치하고 밀리는 모습이고요. 파인텍도 또 두 자릿수 상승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초전도체 관련주 아센디오 어, 갭상승한 모습이고요. 통신장비 관련주인 피피아이 보실 수가 있고 에이아이 관련주에서 리노스로 사명을 변경한 종목이죠. 어, 어제도 언급드렸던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또 금일 지수 조정 영향으로 그 거래대금이나 종목들의 움직임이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 그러한 시장의 모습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용지표가 비교적 양호하게 발표된 상태에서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발 은행 위기가 재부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뉴욕 증시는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를 선봉으로 한 반도체 섹터의 활약으로 플러스로 마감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어, 그러나 오늘 아침 비오제이에서 어, 나카가와 위원의 발언 이후에 일본의 금융정책 정상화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또 나스닥 선물이 하락하는 가운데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출회가 되면서 국내 지수는 계속해서 어, 일종 저점을 계속해서 갱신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에 너무 연연해 하실 필요는 없고요. 또 본방송을 통해서 강조드렸듯이 엔비디아가 살아있는 한 국내 증시도 급격한 조정 흐름은 나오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현재 국내 증수가 상, 어, 국내 지수가 그 상단 박스권을 돌파한다라고 보기도 사실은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시장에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슈가 살아있는 섹터에 대한 단기 스윙 전략을 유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겁먹지 않고 위원님과 함께 차분하게 한 발 한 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의 종목 리뷰 한번 볼까요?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보겠습니다. 자, 이, 이 종목은 여러 차례 목표가 달성에 성공하면서 익절 라인을 꾸준히 높였던 종목인데 오늘 다시 한번 신고가입니다. 말씀 주셨던 삼만 칠천 원 이 자리를 뚫어내긴 했는데 현재는 변동성 구간입니다. 자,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네, 최근에 뭐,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동사 같은 경우는 on-device 에이아이 시장 개화에 따른 수혜 기대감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되었고요. 또 올해 실적 turnaround 전망이라든가 에이아이 반도체 열풍이 지속되면서 시장에서 대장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동사 같은 경우에는 그 이십사 년 예, 올해 해외 매출 비중이 전년 대비 오십, 어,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성장세가 매우 클 것이라는 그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면서 주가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줬죠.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동종목 이미 신고가의 영역에 들어갔고요. 어, 충분히 뭐 상승하고 윗꼬리가 달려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뭐 가는 종목이 더 간다라는 그런 트렌드를 볼 때, 어, 지금 이 자리입니다. 어, 삼만 천 원짜리를 단기적으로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다시 한번 재공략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단기 트레이딩 관점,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표가를 높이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 삼만 천 원 지지라인 체크 이후에 추가적인 상방 흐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축하드려요. 그래서 다음 종목 볼까요? 필옵틱스. 자, 전략 제시 이후에 단숨에 목표가 가시권 안에서 등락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그대로 홀딩해 볼까요?
네, 어, 그대로 홀딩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챗지피티, 뭐 에이아이 시장이 열리면서 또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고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 기판을 대체할 수 있는 그 유리 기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필옵틱스 동사가 시장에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어, 동사는 전력 효율과 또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레이저 티지브이 장비를 개발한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인텔도 이천삼십 년까지 유리기판 반도체 양산을 발표했고 다수의 글로벌 기업들이 유리기판 반도체로의 전환을, 어, 또 시도하고 있는 만큼 시장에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이는 종목입니다. 아, 필옵틱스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종목은 제가 목표가를 만 오천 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지금 이 만 사천 원짜리 돌파를 좀 힘겨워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수급이 들어온 이후 장대 양봉 상단을 횡보를 횡보하는 아름다운 조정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횡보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고 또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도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홀딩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의 순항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로 큰 상승폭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자, 오늘의 또 달달한 공략주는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은 네패스아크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 삼성전자의 뉴로모픽 개발 소식은 예전부터 왔던, 있어왔던 이슈죠. 어, 그러나 최근 해당 분야의 권위자인 하버드대 함돈희 교수를 그 삼성종합기술원의 부원장으로 선임을 하면서 차세대 먹거리를 찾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러면서 뉴로모픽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뉴로모픽이라는 것은 인간의 뇌구조를 모방한 인공 뉴런으로 구성된 병렬 네트워크의 차세대 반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 지난달 이십 일이었죠. 어, 삼성전자는 미국 실리콘밸리의 에이지아이 컴퓨팅 랩을 신설을 하고 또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에 착수를 했고요. 또 얼마 전에 한국을 방문한 메타의 씨이오 저커버그는 삼성전자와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협력 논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동사는 네패스에서 반도체 테스트 사업 부분이 물적 분할되어 설립된 기업입니다. 자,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삼성전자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죠. 어, 모회사인 네패스는 지난 이천십칠 년에 세계 최초로 뉴로모픽 칩을 개발을 해서 상용화, 상용화한 그러한 이력도 있고요. 또 동사의 사업 보고서를 확인을 해보면 그 네패스에서 개발한 뉴로모픽 칩을 바탕으로 해서 테스트 기술 개발을 완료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러한 이슈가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 보시고요. 차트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장기 이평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이후에 예, 조정의 구간이 나오고 있지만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손절가는 제가 이만 구천 원을 제시를 해드렸지만 단기적으로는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입니다. 최근에 저점이 삼만 사천 원 이탈 유무 체크하시면서 단기 상승 흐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상단에 사만 사천 원, 예, 최근에 고점을 돌파한 자리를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달달한 공략주는 네패스아크 받아보겠습니다. 목표가 사만 사천 원까지의 흐름 기대해보도록 할게요. 위원님, 최근에 워낙에 시장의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게 느껴지고 겁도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위원님이 조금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지금 화면 하단에 나가는 밴드 큐알코드 찍어서 입장을 하시면 예, 당일의 시장 주도주, 어, 테마 동향이라든가 또 뭐 속보라든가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큰 도움이 되고 또 정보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밴드이니까요. 큐알코드 찍어서 입장하셔서 특급 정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요즘 같은 시장 변동성이 어렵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원님과 함께 보시길 바랄게요. 자, 위원님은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티엔더블유 이달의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